안녕하세요. 오늘도 날씨는 구름이 많이 껴있고 흐린 그런 그 날씨입니다. 요 며칠 비가 계속 내리고 있는데요. 그래도 오늘은 다행히 굵은 그런 많은 비가 내리지 않고 좀 가녀린 비들이 내리는 그런 날씨라 이 꽃 영상을 담아보게 됐습니다. 장미꽃이랑 다른 그 다년생 꽃들이 많이 피어 있었는데 제 영상에 담기도 전에 며칠 전 그 굵은 비로 인해서 꽃들이 다 모습이 달라지고 해서 많이 아쉬운 그런 날들입니다. 오늘 이 작은 화분에 피어 있는 꽃은 꽃기린 꽃인데요. 화분은 크지 않은데 색깔은 빨간 그런 그 꽃기린이 이쁘게 피어 있습니다. 오늘도 비가 이렇게 계속 간간히 내렸기 때문에 이 꽃 속에도 또 꽃잎에도 물방울이 이렇게 많이 맺혀 있습니다. 이 꽃기린은 종류가 아주 많은 그 유포비아 중에 하나로 따뜻하고 또 그 빛을 많이 받는 곳에 두고 키우시면 거의 사계절 꽃을 볼 수 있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. 영어 이름으로는 Crown of Thorns, 가시면류관, 그 예수님을 상징하는 그런 그 식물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빨간 꽃은 예수님이 흘리신 그 보혈의 피, 이런 그 뜻이 있다고 하는데요. 이 꽃기린은 비교적 그 병충해에도 강하고 해서 키우기가 좀 쉬운 그런 그 식물인 것 같습니다. 저도 그 다른 색상은 있는데 또 이렇게 색깔이 뚜렷하게 이쁜 빨간 그 색상이 없었기 때문에 아주 그 적은 걸 구입해서 키우게 됐는데요. 지난 겨울 이제 그 실내에서 지내고 밖에 나와서 이제 거의 이제 꽃이 필 수 있는 크기만큼 자라서 지금 이렇게 꽃이 피어 있습니다. 이 꽃기린이 빛을 좋아하는 식물이라 겨울 실내에서도 그 비교적 빛이 잘 드는 곳에 두고 키우시면은 쉬지 않고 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저도 그 다른 그 색상은 있는데 이 빨간색은 또 다른 그런 그 느낌으로 꽃 색깔이 예쁜 것 같아서 빨간색을 아주 적은 걸 구입해서 이렇게 키우게 됐습니다.
큰 걸 사면은 좋지만 또 작은 걸 구입해서 이렇게 크게 키워가는 그런 과정, 또 자라서 꽃이 피는 이런 게 또 꽃 키우는 또 다른 그 기분이라 이제 아주 적은 거에서 지금 이제 이 크기가 어느 정도 꽃 피는 그 성장까지 와서 지금 이제 꽃이 피게 됐는데요. 이제는 이제 화분이 좀 적기 때문에 좀 큰 그 화분으로 분갈이를 통해서도 키울 수 있을 만큼 자랐습니다. 이 꽃기린이 좀 병충해 강하기 때문에 다른 식물보다 좀 비교적 그 병충해 염려 없이 키울 수 있는 것 같은데요. 저도 지난번 그 다른 그 꽃기린도 아주 적은 거에서 키워서 그렇게 크게 자랐고, 또 비교적 그 번식도 잘 하면서 이렇게 키울 수 있는 식물이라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게 많이 자라면은 이렇게 꺾꽂이를 통해서도 그 삽목해서 이렇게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은데요. 오늘 또 이렇게 이제 그 비가 오는 날씨이고, 또 다행히 오늘은 비가 좀 그 많은 비가 내리는 날씨가 아니라서 이 꽃기린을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. 벌써 그 한 주간이 다 돼 가면서 이렇게 그 주말이 맞이하게 됐는데요. 이번 주말도 여러분 또 좋은 일들과 좋은 시간, 좋은 일들 많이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